적용시켜보자. 자, 그럼 얘를 없애볼게. 그러면 코사인 제곱 알파는 뭐가 돼, 여기서? 1 빼기 사인 제곱 알파 얘를 집어넣는 거야. 그럼 뭐가 돼? 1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알파 이렇게 돼. 자, 이거는 사인 제곱 알파로 고칠게. 그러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알파야. 그럼 얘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어떻게 돼? 2 코사인 제곱 알파 빼기 1 이렇게 되겠지. 됐나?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세 개가 된다. 됐나? 자, 그럼 탄젠트 2 알파는 탄젠트 알파 더하기 알파. 그러면 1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알파, 이거 탄젠트 제곱 알파야. 그다음 탄젠트 알파 더하기 탄젠트 알파가 되니까 2 탄젠트 알파 이렇게 되겠지? 됐나? 다 외워야 돼. 알겠지? 만약에 못 외우더라도 너네가 만들어내면 되지? 3, 4 하고 시작.